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민주입니다. 광복절인 오늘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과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서울과 경기, 충남은 저녁에, 강원 영서와 경상도는 늦은 밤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강원 영동과 동해안은 내일 새벽까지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까지 더해지면서 시간당 10에서 30mm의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되는 만큼 시설물 관리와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출근길에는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 오전까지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는 전국에 5에서 40mm 양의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나라는 제10호 태풍 크로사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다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린 가운데 낮 동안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27도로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31도까지 오르는 등 무덥겠습니다. 동해안 지역 새벽까지 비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오늘보다 낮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속초는 30도, 강릉은 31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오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 소나기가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출근길 우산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동해와 남해상으로 태풍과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5m, 남해상에서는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앞으로 특보는 확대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